안녕하세요. 북튜버 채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우리가 몰랐던 노동이야기 하종강의 노동인권 교과서인데요. 우선 책 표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표지를 보면 다양한 노동자들이 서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각계각층 정말 다르네요. 근데 여기서 좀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검사, 의사, 소방관, 경찰, 공무원도 군인도 노동자였어? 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을 텐데요. 이 노동자들을 바라보는 한 사람의 시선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카메라맨의 시선이고요. 이 책 표지에는 책의 내용 전부를 다 담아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나무야 출판사 아주 칭찬합니다. 책의 내용을 잘 담아낸 표지 디자인이기 때문이죠. 크기는 한 뼘 조금 넘고요. 책의 무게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두께는 그리 두꺼운 편은 아니고요. 작가 하종강은 파트타임 실무자로 시작해서 40년 가까운 세월 동안 노동 문제 분야에서 일해왔습니다. 성공회대학교 노동아카데미 주임교수, 제6회 전태일 문학상 수상한 것을 가장 자랑스럽게 여긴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책의 목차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은 크게 5파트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1. 노동 문제를 어떤 관점으로 봐야 할까? 2. 학교에서 왜 노동교육을 해야 할까? 3. 노동조합이란 무엇인가? 4. 비정규직 노동의 문제점은 무엇인가? 5. 노동자 파업은 어떻게 봐야 할까? 첫 번째 장, 노동 문제를 어떤 관점으로 봐야 할까? 여기서 제가 좀 기억에 남았던 거는 사르트르가 지식인을 평한 건데요. 자신과 관계없는 문제에 상관하는 사람, 세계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로 고민하는 사람, 자신의 학문적 명성을 인간의 이름으로 사회와 기존 권력을 비판하기 위해 사용하는 사람이라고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식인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죠. 두 번째, 학교에서 왜 노동교육을 해야 할까? 이 챕터는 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학교에서 노동교육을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편인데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 다 노동자가 될 거인데 우리는 학교 내에서 단 한 번도 노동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네. 세 번째, 노동조합이란 무엇일까? 노동조합 하면은 저는 긍정의 이미지보다는 부정의 이미지가 좀 더 강하게 남아 있었는데요. 아마도 우리가 노동자에 대한 교육을 받지 않았기 때문일 것 같아요. 여기서 기억에 남았던 부분은 공부를 많이 했거나 지위가 높다고 해서 노동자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 매우 잘못된 인식이라는 겁니다. 사회가 발전할수록 그 사회에서 자신을 노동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범위가 점점 넓어진다고 합니다.
네 번째, 비정규직 노동의 문제점은 무엇일까? 이 부분은 우리 사회에 지금 점점 더 문제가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주의 깊게 봐야 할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되게 마음 아팠던 사건이죠. 그리고 우리 사회의 총체적인 문제점을 담고 있었던 하나의 사건, 바로 세월호인데요. 세월호 승무원 29명 중 15명이 비정규직이었습니다. 근로계약 없이 승선한 사람도 있었고요. 제주도에 다녀온 다음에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기로 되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비정규직 문제가 어떤 파국을 불러일으켜올지 비단 나만 믿겨나면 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 이 사건으로 우리도 한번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노동자 파업을 어떻게 봐야 할까? 여기서는 외국의 사례들, 인식들이 제 마음에 좀 와 닿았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요. 외국에선 그 사람들도 다 파업할 이유가 있겠죠. 그 노동자들의 권리를 존중하기 때문에 불편을 감수합니다. 내가 지금 불편하다고 불만이나 늘어놓으면 나중에 내가 파업할 때 누가 나를 이해해 주겠습니까? 너무 다른 모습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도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 때문에 우리는 점점 더 다른 노동에 대한 이미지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카메라맨도 자기 자신을 노동자로 인식하고 노동조합을 일을 하게 되면 생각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일기예보 배경 화면으로 똑같은 거리 풍경을 찍으면서도 길거리 한 귀퉁이에서 일하는 환경미화원의 모습을 조그맣게라도 같이 담아보려고 노력하는 차이가 생긴다는 거죠. 이걸로 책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노동자가 됩니다. 근데 우리 노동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그러신 분들 꼭 이 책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북튜버 채빈이었습니다.